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여기는 산청 단성 지역에 딸기 양액 재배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 황금알 농법으로 해서 하셔가지고 1하방 따먹고 2하방도 나오고 뭐 3하방 나오고 이런 상태인데, 지금 이 농가에서는 이미 이 지역에서 소문이 났다는 말을 말씀하시는데, 그 말은 딸기 생산에서 생산량이 늘어서 일부 경제적으로 이익을 많이 발생시켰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 수분 오늘 그 1월 28일 오후 2시 40분경인데, 지금 잔량 EC와 함수량을 보면 수분 50.2%에 EC가 0.76, 온도 18도 9분 나옵니다. 일부 이렇게 약간 팁번도 오고 키도 크고 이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면서 거의 안정화됐다가 또 함수량 부족으로 또 대사적인 부진했다 이런 현상이 되는데, 이 키가 같아만 지면 이상이 없는데, 키가 지금 현재는 좀 줄어들어 있는 상태라는 거죠. 빠른 시간에 키를 키워야 된다. 키를 키우려면 낮에 물을 뿌려서 환기를 다다가 온도를 한 30도까지 올려버리면 대사작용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런 방법도 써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이 이제 안에 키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하는데, 좋은 면이 많고 나쁜 면이 좀 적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동시에 또 팁번도 달가오는 놈도 있습니다. 이 달고 온다는 거는 대사작용이 부진하다. 그래서 이력을 뺀다. 키가 작아지고 있다. 맹물 시비해서 섭을 안 되면 가다서 섭을 올려서 온도를 올려서 키를 키워야 된다. 잎은 두껍고 살이 쪘는데 이동작용을 적게 해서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잎은 잘, 쉐입은 두텁게 잘 나오고 있으나 전체의 잎의 함수량이 좀 부족하다. 꽃도 잘 피고 벌도 잘 오는 그런 형태인데, 이 안을 자세히 이렇게 까서 보면 약간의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을 딸기는 계속 빨리 빨리 대처를 해야 된다. 우리 농장에 아침에 출근하면 요렇게 제껴봐야지 그냥 겉모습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안을 보면 요렇게 끝이 이력을 뱉어가 약간 까뭇까뭇하게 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딸기는 매일 아침에 보는 방법이 이렇게 제껴서 안을 봐야 된다. 여기도 보면 겉은 예쁜데 안에 속에 꽃대가 올라오다가 이렇게 약간 장애를 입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일액을 뱉어가 이 일액이 비분이 그 꽃몽우리로 배어 들어가면 딸기가 수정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그리고 이렇게 안에 올라오면서 속잎이 끝이 까맣다, 까뭇까뭇하다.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보면 끝이 까뭇까뭇하다. 그럴 때는 까만 빛이 돌면 끝이 또 팁번의 그 시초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딸기 잎을 볼 때는 안에 속잎을 펴지는 잎, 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보면 끝이 까뭇까뭇하다는 것은 함수량이 부족해서 키가 작아지고 있다. 키가 작아지는 건 팁번의 원인이 된다. 그렇게 보면 돼요. 대사작용이 좋았다가 나빠질 때도, 나빠질 때다가 좋아질 때도 역시 마찬가지 팁번은 같은 위치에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딸기 재배에서는 정말 이런 편차를 줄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럼 요런 잎들은 보면 안에 잎이 테두리가 까맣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일액을 뱉어서 여기 상처를 입은 거죠. 그러면 속잎이 태어나는 잎은 요 안에서 태어나는 잎은 이제는 상처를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요 작은 잎, 요 놈은 지금 끝이 나오면서 바로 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일어난 일을 미연에 알고 대처하는 게 좋다. 그 아침마다 이렇게 나올 때 이래 잎을 손가락 사이에 가지고 보면 된다. 요런 잎도 잎 끝이 까뭇까뭇하다. 예, 끝이 까뭇까뭇하면 그건 장애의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보면 잎의 키가 작아지고 작아지고 또 작아지면 그 안에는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면 타고 있다. 어디에 보면 여기 타고 있다. 그 키가 자꾸 작아지면 안에 속잎은 대사작용 부진으로 잎이 탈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맹물 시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잎의 함수량을 늘려서 잎에 있는 영양소를 뿌리를 보내서 뿌리에서 일을 해가지고 다시 많이 가져오면 키가 쑥쑥 자랍니다. 그리고 온도가 낮아도 키가 못 자라는데 그렇더라도 우리는 이 환경을 최선을 다해서 조건을 맞춰줘야만이 딸기가 생산할 수 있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딸기 재배는 1등과 2등 차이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우리가 잠깐만 잘 못 보는 순간에 한 이틀 사이, 3일 사이에도 함수량이나 물을 굶기거나 어떤 이시를 낮추거나 하지만 팁번이 바로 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건 살짝 살짝 오고 있는 단계죠. 잎이 끝이 약간 약간 타고 있기 때문에 요런 같은 경우에 물을 흠뻑 뿌리면 다 풀립니다. 그리고 안에 여기에도 좀 쉐입에도 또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더 뿌려야 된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농가에서는 올해 많이 수확하고 해서 행복한 그런 상태인데도 그렇더라도 지금 자세히 보면 앞으로 잎속에서 일어나는 거는 일부가 그런 게 일어나고 있으면서 장애가 일어나고 있으면서 그러나 전체 잎이 두껍기 때문에 이 많은 꽃대가 나온 거 이건 다 키워낼 수 있다는 거죠. 그거의 문제가 아니고 한 조그만한 한 톨의 잘못된 점도 다 잡아야 된다. 그래야만 정말 예술적인 생산량이 나온다는 거죠. 정말 행복한 생산량이 나올 때까지 우리 그 황금알농법 유튜브에 나오는 내용을 잘 익혀서 숙지만 하면 누구든지 다 수확하고 고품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농가에서는 물 500에 골드그린 1.5리터에 설탕 1.5kg, 그 다음 날은 맹물 12, 또 그 다음 날 맹물 12, 그 다음에는 또 골드 칼라 1.5리터 설탕 1.5kg 살포하고 그 다음 날 맹물 12, 맹물 12, 그린 2에 칼라 1에 반복 사용해서 그 사이에는 이틀간은 맹물 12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품질 좋은 딸기들이 많이 나와서 올해 매출액이 많이 나왔다는 거 이미 그 농가의 행복한 웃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산청 단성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감사합니다.